대학교 교사님 중고생들 그 프로그램 그 들어보니까 재밌게 들었는데요.
예.
거기 보면 이제 참나 거짓말을 이렇게 설명을 했거든요.
예.
그게 이제 이해도 잘 되고 이랬는데, 이제 지유스님 이렇게 방문을 할 때 이제 거사님에 대한 프로필이 있어야 그런 걸 생략하고 좀 깊다면 깊은 이야기를 할 건데, 80 안 거였다. 내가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다. 이러 하면은 대화가 될 건데, 그런 프로필이 없이 그냥 만나면 항상 그쪽에 생각할 때는 거사님이 중고생 이렇게 캠프 하듯이 그렇게 대화를 안 하겠습니까? 그 자체가. 어떻게 보자마자 아, 거사님의 경지를 파악하고 말로서 듣고 이렇게 어려운 얘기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것 자체가.
예. 만약에 선입관을 갖는다면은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대화에 장애가 되는 겁니다. 그죠? 가령 대화 속에서 그것은 파악이 되는 거예요. 그죠? 이 프로필에서 파악이 되는 게 아니라,
그 프로필이 없다 보니까 이제 거사님을 처음 딱 뵈면은 애초부터 프로필을 이렇게 주고, 안 그러면 누구의 근 있는 사람의 소개로 왔다 이러면은 아, 이분이 말하는 건 아르마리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대화를 할 건데, 그런 것이 오면은 아, 또 책 보고 온 아르마리라 이랬다 선입관이 들 거 아닙니까? 그거는 이야기 보면.
예. 자, 그런 선입관이 들어도 상관없어요. 무슨 말이냐 하면은 그래요. 제가 갔을 때는 저는 대화를 어떻게 이끌겠다는 것이 없어요. 대화 속에서 나오는 대로 그때그때 따라서 작용이 돼요. 사실은 그 중간중간 많이 그렇기는 한데, 제가 그래서 좀 앞에가 너무 길어서 사실 제가 중간에는 제가 일어나고 사라진 그런 것은 다 제가 잘 하고 경험됐던 사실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여튼 제일 처음에 제가 그래서 다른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좀 더 들으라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물론 그거야 뭐 몰라서 그러실 수 있지만은 안다고 하더라도 그 프로필 봐가지고 어떻게 알아요? 그런 것은 다 확인된 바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직접 나오는 말과 대화 속에서 그것이 파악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문에 제일 처음에는 프로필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바른 대화가 돼요. 프로필이 있으면은 거기에 영향을 받는다면 바른 대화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오고 가는 말 속에서 그것이 스스로 드러나게 돼 있어요. 누구든.
그래서 뭐라 그럴까? 그런 어떤 프로필을 먼저 준다든가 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오히려 어떤 우리가 가장 문제는 선입관을 갖는다는 겁니다. 모든 경험 상태에서, 삶에서도 항상 선입관을 갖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에 대한 오해를 하게 되고 잘못된 이해를 바탕으로 어떻게 보면은 관념적인 그런 둘의 대화 또는 관념 상태에 빠지게 되는 거라는 겁니다. 법담은 항상 뭡니까? 계급장 다 떼고, 응? 이렇게 법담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어떤 선입관도 관계없이 법담이야말로. 그러니까 부처를 만나면 살불, 자, 부처가 아니라, 어? 조사를 만나면 조사가 아니라, 응? 그런 거 관계없이 그냥 계급장 다 떼고 그냥 경험 대 경험으로 이렇게 만나야 되는 거예요. 비록 제일 처음에 어떤 그런 과정이 있다 하더라도 그런 과정은 그 다음에 대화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그 대화 속에서 다음에 뭘 물을 것인가가 나오게 돼요. 미리 대화를 준비해 가는 게 아니라 그 제일 처음에 지유스님의 그 말씀 속에서 다음 질문이 일어나요. 당연히 지유스님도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물었으니까 먼저 하신 말씀 다음에 그 다음에 뭘 묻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대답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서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그것은 뭐 그래요. 이게 가령 프로필을 안다면 없을 수는 있겠지만은 그러나 반드시 반드시 어떤 대화가 있어야만 그 대화 기반으로 그 다음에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듣기로는 이제 원론적인 얘기, 뭐 채가 용이고 파도가 떴고 항상 원론적인 얘기, 하여튼 쉽게 설명해 주려고 막 하는 그걸 많이 느꼈거든요. 시간도 짧은데 뭐 2시간 하는데 쉽게 설명, 일반적인 이제 막 이런 형태의 예를 들어갖고 계속 이제 이런 걸 막 느끼다 보니까 뭐 상자도 마찬가지고 막 하다가 보니까 뭐 알말이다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예, 그거는 사실은 우리는 그래요. 사람들하고 만나면은 이러죠. 본론만 딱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사실 우리 대화는 대부분 쓸데없는 얘기가 한 70% 또는 80%고 나머지 한 20% 사실은 이 어떻게 보면 본론 이야기, 대부분 삶에서 이 모든 대화가 대부분 보면 그래요. 무슨 이야기하러 가면 뭐 쓸데없는 얘기 한 80% 하고 그래요. 사실 이래야만 20%가 나와요. 그거 없이 20%만 이야기하려고 하면은 20% 안에서 또 80%는 쓸데없는 말이 되어져요. 그래서 똑같아요. 사실은 똑같아요.
응? 그래서 사실은 그 대화 속에서 그 다음 모든 이 문답이 일어나게 돼요.
그 옛날에 이리 보면 이제 대선 쪽에 보면은 뭐 문을 열고 뭐 박차고 들어가가지고 뭐를 내놓아라 뭐 하고 이런 형태로 서로가 경지를 파악하고 막 이렇게 막 했는데, 안 그러면 이제 경지를 이제 파악을 못 하잖아요.
법도량은 뭐 멱살 잡고.
프로필이 없이 안 그러면 그런 형태의 뭔가 그 체험에 대한 뭘 내놔야 아, 이걸 되는구나.
예, 사실은 어떻습니까? 유능한 의사는요, 와서 안색하고 몇 마디 말을 들어보면 말해지게 돼 있고, 응? 부처님이 이런 말씀하셨죠? 부처님 상근기 하근기하고 차이가 뭡니까? 그러니까 어떤 말은 채찍 그림자가 보여도 뛰고, 어떤 말은 두드리 맞아야 뛰고, 응? 그 차이다. 사실의 경험이, 그런 경험이 많은 사람, 즉 사실과 사실이 아닌, 우리는 경험이야. 매 순간 보이고 그러는 게 하루에도 뭐 수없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과 사실이 아닌 것에 대한 이 이해가 있는 사람은 뭐예요? 아 하면 알고 어 하면 알아요. 척 하면 알고 툭 하면 알아요. 관념 있는 사람은 아 하면 어? 야, 아가 아니 나는 어 하는데 너는 왜 아 하냐? 이렇게 되지만은 사실과 사실이 아닌 그 경험을 통해서 한 사람은 아 하면 알고 어 하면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화 몇 마디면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전 지식이 필요 없어요. 사전 지식은 사실은 불필요해요. 왜? 사전 지식은 오히려 그것을 오히려 방해해요. 그것이. 항상 뭐예요? 어제 사람과 오늘의 사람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제의 주유스님을 이야기했지, 그 순간의 주유스님을 이야기했지, 단지 하루 중에서도 단지 2시간에 그 나온 그 말을 가지고 이야기한 거예요. 2시간 안에도 주유스님의 경험은 수없이 많이 있어요. 24시간 중에 단 2시간이에요. 그동안에 어떤 일이 더 일어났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라는 것은 전혀 불필요해요. 지금 이 순간 작용되는 바로 이것. 그래서요. 부처님 준비하지 않아요. 아무도 가령 예를 들어서 준비하지 않아요. 경험을 통해 사실이 자각된 사람은 준비하지 않아요. 왜? 아니, 뭐가 일어날지 몰라. 뭘 준비를 어떻게 해? 준비할 게 없어. 모든 작용의 이치는 다 똑같으니까 준비할 것도 없고 그것도 없어.
그 순간 일어나는 대로 작용이 돼. 질문도 그 순간 보이고 들림에 따라서 일어나. 말도 그 순간 보이고 들림에 따라서 나와. 그렇기 때문에 미리 준비한다는 것은 이건 어리석음이에요. 아무 소용이 없어. 가령 모르겠어요. 가령 거꾸로 지유스님이라면은 제가 입장이 바뀌어서 지유스님한테 제가 갔으니까 지유스님은 제가 뭐 말하려고 야 가만히 있어봐. 좀 내 말 그냥 들어. 듣기만 해. 이럴 수가 있죠. 아니 스님 그렇게 얘기하면 됩니까? 저도 좀 말 좀 해야죠. 야 들으려고 왔으니까 안 그러면 가. 이래버리면 안 되잖아요. 어? 그럴 수가 있잖아요. 어? 왜냐면 제가 찾아갔잖아요. 어? 자, 그렇지만 제가 만약에 지유스님한테 가서 이렇게 묻고 이렇게 물으면 이렇게 또 묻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이렇게 묻고 가령 어느 정도 되죠. 왜냐면 들은 게 있기 때문에 지유스님은 저한테 들은 게 없지만은 저는 들은 게 있기 때문에 요 가서 제일 처음에 이렇게 묻고 지유스님이 이렇게 답하면은 이렇게 묻고 그러면 뭐예요? 전혀 소용이 없죠? 전혀 소용이 없어요. 왜? 그때 법문할 때의 지유스님과 지금 지유스님은 같은 사람도 아니고 그동안의 경험에 의해서 어떻게 됐을지도 모르고 지금 이 순간 뭐가 들리는 자에서 들리는에 따라서 어떻게 나올지 알 수가 없어요. 저 또한 제가 아무리 준비해 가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준비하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제일 처음에 대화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작용되는 대로예요. 대화도 미리 준비하는 대화가 아니라 단지 첫 번째 질문은 그래요. 첫 번째 질문이야. 그 이전에 어떤 생각이 일어나서 있을 수가 있지만은 두 번째 질문부터는 종잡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튈지 알 수가 없어요. 그 일어나는 그것에 따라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경험이 필요해요. 제가 왜 맨날 첫 법회할 때 제일 처음에는 새로 오는 사람에게 대해서 뭔가 이야기를 해봐라. 왜 그러냐? 그 대화 속에서 그 사람의 그 어떤 어떻게 보면은 관념이 어떠한지 이해가 어떠한지 그것을 가름이 돼서 결국 그 사람이 어디에 걸려 있는지가 그 다음 대화 속에서 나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반드시 어떤 대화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가령 저 같으면은 그건 사람마다 다르겠죠. 처음에는 먼저 이야기를 해봐라. 먼저 몇 가지를 묻든가 아니면 네 경험을 한번 이야기해보라든가. 어? 그렇죠. 그래야 아, 얘가 왜 왔는지 무엇에 걸려 있는지 그걸 알기 때문에 크게 맞춰서 답을 줄 수가 있죠. 근데 사실 질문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질문인데 그냥 내 일반적인 이야기하면은 이 사람한테 사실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먼저 질문을 해라. 그런데 질문을 하면서 또 가령 경험도 같이 한번 물어봐요. 제가 물어봐요. 어떤 경험을 했냐? 그래서 수행은 어떻게 하냐? 응? 물어봐요. 그래서 먼저 들어봐요. 그래야 가늠이 되죠. 그래야 얘한테 아스피린을 줄지, 뭘 줄지가 나오죠. 어쨌든 만약 그것이 아니라 반대가 됐다 하더라도 결국 그 대화 속에서 다음 질문이 일어나게 돼요. 대화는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규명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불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어도 반드시 그렇게 될 거예요.
거기 이제 발언 건데 이제 뭐 방장님이나 큰 스님들이 과연 이제 그렇게 식으로 이제 대화가 안 되니까 거사님도 뭐 그 다음날 우울해지고 뭐 하는 거 <laughs> 아니겠습니까? 실질적으로 보면은 말 몇 마디에 아, 뭐 꿰뚫어 알고 뭐 이렇게 <laughs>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시간이 중요하지 않죠. 저는 사실은 그래, 그러면 2시간이고 3시간이고 4시간이고 사실은 먼저 뭐가 파악이 될 동안에 야, 핵심만 이야기해, 핵심만 이야기해, 다 잘라버리고 핵심만 이야기해, 이럴 수가 없는 거예요. 우선 나온 데부터요. 그 사람 나온 데부터, 나오는 것부터야. 야, 좀 쓸데없는 거 하지 말고 핵심만 이야기해, 핵심만. 핵심이 나와요? 핵심은 쓸데없는 말 속에서 핵심이 드러나요. 그래서 반드시 어떤 과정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20%의 핵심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80%의 그것이 반드시 필요해요. 시간이 중요하지 않죠. 시간이 중요하지 않아요. 시간이 3시간이든 4시간이든 하루 종일든 상관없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이 순간의 대화 속에서 가령 어떤 인문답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거예요. 과거의 경험으로 미리 규정하면 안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령 서로가 파악이 되는 것은 제가 가령 지유스님을 만났으면 지유스님에 대해서 뭘 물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지유스님의 말씀 속에서 나오게 돼 있고, 지유스님이 저한테 뭘 물을 것인가는 제 말 속에서 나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방적으로 하는 것은 별 효과가 없어요. 별 효과가 없어요. 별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어떤 그러한 쓸데없다고 생각되는 그것이 필요해요. 필요해요. 그 말 속에, 쓸데없는 말 속에 모든 문제가 다 드러나요. 사실은 밥 먹으면서 하는 농담 속에 모든 문제가 다 드러나요. 일어나는 것은요, 보세요. 밥 먹다 일어나든 그냥 일상적으로 일어나든 일어나는 것은 전부 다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 일어나요. 꼭 수행문답에서만 과거의 경험에서 일어나고 그렇지 않은 것은 다른 데서 일어나느냐? 그렇지 않아요. 수행에 대한 이야기 안 한 데서도 다 똑같아요. 일어나는 이치는 꼭 수행을 해야만 그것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가령 안 되는 것은 10시간이 가도 안 되고 100시간이 가도 안 돼요. 물론 될 거는 10분이도 되고 그렇기는 한데, 뭐 그것은 시간은 뭐 1시간이 됐든 2시간이 됐든 3시간이 됐든 4시간이 됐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순간의 어떻게 보면은 각자의 도라고 하는 상태가 돼 있느냐 아니냐 이 문제일 뿐이에요. 듣는 사람은 듣는 도가 돼 있느냐, 하는 사람은 하는 도가 돼 있느냐, 그 문제일 뿐이에요.